안녕하세요. 뚱땡이 일상의 뚱땡입니다. 오늘은 혼자 그냥 혼밥하면서 오이무침에 제육볶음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오이 양념은 다 준비됐고요. 오이 3개 뚝뚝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. 혼자 먹을 때 딱 3개 정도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야채는 잘 안 먹는데 3개만 먹으려고 합니다. 준비된 오이와 양파를 썰어서 양념장을 붓고 그냥 쓱쓱 버무립니다. 아이고, 떨어졌네. 하나 더 떨어졌네. 이래야 또 맛입니다. 준비된 제육볶음에 양념장 붓고 양파 반 개 썰고, 제가 대파를 좀 많이 먹어서 대파는 한 2뿌리 정도 준비를 합니다. 일단은 달궈진 팬에 고기를 먼저 양념이랑 같이 넣고 볶아요. 다른 분들은 양념을 재워 놓는다는데 저는 그냥 생고기에 고추장 양념 해가지고 바로 볶습니다. 숙성 안 시켜요. 그리고 대파를 그냥 저는 이렇게 좀 크게 먹어요. 어슷어슷 쓸진 않고 그냥 대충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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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 이렇게 해야 좀 씹히는 맛도 있고 식감도 좋고. 참, 이 후라이팬이 좀 작아요. 혼자 먹기는 참 작은 것 같아요. 아유, 참 맛있게 아주 잘 익어갑니다. 기가 막히죠, 아주. 예, 아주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옆에서는 밥이 다 됐다고 칙칙칙칙칙 됩니다. 아주 기가 막히네요. 이제 반찬을 준비하려고 냉장고 문을 열고 이제 반찬을 꺼냅니다. 방금 볶은 제육볶음이고요. 상추입니다. 열무김치에 요거 아까 무친 오이무침, 바지락 젓갈. 이 정도면 끝이지.